안녕하세요. 사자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서울 마포구 서교동에 있는 통건물을 소개드리겠습니다. 지하 일 층부터 삼 층까지 근린생활시설 상가입니다. 사 층은 주인이 살고 있는 세대입니다. 층수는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사 층까지 있으며 현재 이 건물 모든 층이 공실 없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매물 근처의 모습부터 보시겠습니다. 이 주변은 어떠한 환경인지 둘러보겠습니다. 유명한 회사가 많고 젊은이들이 많이 모이는 홍대와 가까운 마포구 서교동. 일 분 거리의 큰 도로와 도보로 칠 분 내 홍대 입구까지 접근이 가능합니다. 주위에 쇼핑이 가능한 의류 매장, 카페 등 유동성을 높일 수 있는 편리 시설들이 있습니다.
대지면적 이백일 점 육오 제곱미터 육십일 평, 건물 면적 백오 점 칠팔 제곱미터 삼십이 평, 연면적 사백팔십 제곱미터 백사십오 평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사 년 오월 이십일일, 용도는 근린생활시설 주택입니다. 매물의 매매가는 오십사억 사천만 원입니다.
층별 보증금과 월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지하 일 층 보증금 천삼백 월세 백삼십, 일 층 보증금 삼천 월세 삼백, 이 층 보증금 이천 월세 백팔십, 삼 층 보증금 이천 월세 백칠십, 사 층은 주인이 살고 있는 세대입니다. 월세 수익 칠백팔십만 원, 보증금 수익 팔천만 원입니다. 또한 꼭대기층인 사 층은 주거생활이 가능한 주택입니다. 서울의 중심에서 건물을 찾고 계신 분, 본인 소유의 건물에서 거주하실 생각을 하셨던 분들에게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마포구 서교동의 건물주가 되어보시길 바랍니다. 매물이 궁금하시다면 사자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친절히 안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을 누르시면 사자부동산에 싸고 좋은 물건을 모두 볼 수 있습니다.